제 동생 신혼집 갔는데 베란다가 좁아서 방 그냥 둘 수 없더라고요. 싹 비워주고 데크타일 깔아 쾌적하게 만들고 쌓아둔 물건 정리할 수 있게 애정하는 스피드랙 넣어줬어요. 베란다 이렇게 좁아도 전혀 답답하지 않아요. 공간 맞춰 원하는 사이즈 선택이 가능하고 내구성 최고, 믿고 쓰는 국내 생산. 3cm 단위로 높이 조절 오케이. 무엇보다 구멍 하나 없는 깔끔한 마감. 고급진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상판은 우드, 화이트, 양면 사용 가능. 전용 고리도 있어 물건 걸어두기 딱 좋아요. 심지어 전용 메쉬망은 안쪽 고정이라 깔끔해요. 이건 드레스룸의 안성맞춤이에요. 바퀴 가능, 커튼 가능, 여자 혼자 조립 가능.
이렇게 선반을 이렇게 올렸어요. 이게 올리면은 거치형. 이번에는 선반을 반대로 걸었어요. 이렇게 위에다가 선반을 감싸주고 있는 형태로 설치가 된다. 이번에 혼합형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선반을 혼합해서 한쪽은 내리고 한쪽은 올리면서 혼합형으로 선반을 설치하실 수 있어요. 설치는 정말 어렵지 않아요. 구멍에다가 얘를 잘 맞춰서 넣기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망치로 위에 때려주면 바로 꽂혀요. 이렇게 꽂히고.